저는 고객 유지를 위해서 7가지를 제가 이제 살펴본다면, 첫 번째는 좋은 첫인상을 환자들에게 전달을 해야 된다는 거 당연히 아실 거고, 그리고 두 번째가 있습니다. 이게 고객뿐만 아니라 내부 고객, 새로운 신입 직원이 오거나 아니면 경력직이 우리 병원에 취업을 하거나 이게 똑같아요. 고객이 신환으로 왔을 때도 저희가 대부분 환자를 환영하고 편안하게 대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 근데 왜 우리 병원에 직원들이 자꾸 이직을 하나? 아니면 신환이 유입돼서 우리 병원에서 왜 우리 병원을 불편하게 할까? 불안하게 할까? 이런 걸 생각한다면 결국에 병원에 있는 우리는 주인이 되는 거고 고객이 이제 손님이 될 텐데 환영하는 것이 극히 드물다라는 거죠. 그리고 고객이 내원했을 때 어떤 편안감을 환자에게 주는 것도 덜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기실에 우리가 갖춰야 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편안감을 주는데 포커스를 맞추셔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했었던 건 음악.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공간을 장악해라라는 얘기를 이제 제가 강의할 때 되게 많이 하는데요. 이 공간을 장악하는 데는 재료에 대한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대기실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의 그 감각을 살리는 거에 이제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오감을 어떻게 불러일으킬까? 그 중에 우리 병원을 가장 기억하게 할 수 있는 게 뭘까? 라고 하는 것에 포커스를 뒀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음악이고요. 두 번째가 향기. 아로마를 브랜딩해서 우리 병원에서 환자들이 좋아할 만한 아로마, 아니면 환자가 너무 unstable할 때 우리 병원이 갖고 있어야 될 아로마의 향기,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아로마를 좀 브랜딩해서 병원 곳곳에 diffusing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꽃 같은 걸 만약에 하는 병원이 있었다면 저희가 생화 같은 거를 놔서 그 생화가 지금 현재 어떠어떠한 생화가 여기에 꽂혀 있다, 이런 안내를 하고, 이렇게 해서 환자가 눈으로 시각, 후각, 그 다음에 귀, 청각, 이런 여러 가지 것들, 그 다음에 병원에서 보는 의료진의 어떤 홍보물이나 안내문, 그리고 병원에서 진료받았던 before after의 사진, 그 다음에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책자, 잡지, 이런 여러 가지 것, 그 다음에 병원이 갖고 있는 실내 온도, 좀 이런 걸 정리해서 고객이 좀 더 편안하게 있을 수 있도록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시간을 지키는데도 대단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고객이 신환으로 왔을 때도 대기 시간을 최소화하는 거에 저희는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환일 경우에도 최대한 예약제에서 시간 지키기를 이제 생각을 해서 저희가 진료실에서 혹시 대기실에서 환자가 웨이팅이 있을 시에는 지금 몇 분 전 도착 이런 것들을 그 진료실로 집어넣어서 고객이 지금 어느 정도 웨이팅하고 있다라는 거를 내부 모두에게 전달을 하는 시스템으로 하고요. 지금은 이어폰으로 지금 이렇게 해서 말로 전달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 이어폰이 너무 불편해서 저희가 페이퍼로 사용을 하다가 그게 너무 시간차가 문제가 생겨서 지금 현재는 이제 이어폰을 서로 하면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무전기를 통해서요.
이렇게 해서 사소한 부분까지도 고객에게 좀 다가가서 안내해라. 그러니까 대부분 딱 데스크를 중심으로 해서 너는 손님, 나는 병원인 이렇게 해서 대화를 꼭 데스크에서만 하려고 하는데요. 이걸 좀 벽을 넘어서야 고객도 벽을 넘어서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 데스크의 이 리셉션에 이걸 최대한 receptionist는 넘어서서 환자에게 직접 다가가는 최대한 이런 부분들을 좀 사소한 부분까지 다가가서 안내하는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많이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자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분의 소개자라든지 여러 정보를 좀 확인하고 혹시 지금 응대를 하고 있는데 다음 환자로 인해서 내가 뭔가 이동을 해야 되거나 뭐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서두르지 않고 이걸 내가 너무 급하게 이분을 처리하고 저쪽으로 넘어가려고 한다라고 환자가 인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서로 서두르지 않으셔야 합니다. 이게 또 중요하고요. 네, 일곱 번째는 치료를 마친 환자에 대해서 점검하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환자를 배웅하는 관점에서 환자에게 오늘 진료에 대한 어떤 상황을 여쭤보는 것들이 되게 필요하세요. 오늘 혹시 불편하신 거 없으셨나요? 아니 오늘 어디 힘든 건 없으셨나요? 이런 어떤 질문들을 통해서 고객이 어떤 불편함을 갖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고 저희가 입력을 해서 다음 내원했을 때 이 부분을 좀 더 중점적으로 저희 스태프들이 공유를 해서 그 고객을 좀 더 편안하게 응대하는 부분을 포커스를 이제 두고 있습니다.